리그의 통일성과 클린 베이스볼 실현을 위해 다양한 시도가 이뤄질 이천십육 타이어뱅크 케이비오 리그. 단일 경기 사용구 사용. 우선 경기 중 열 개 구단이 쓰는 공이 모두 하나로 통일됩니다. 케이비오는 단일 경기 사용구를 지정해 앞으로 두 시즌간 사용하는 한편 야구공 제작과 공인 규정을 더욱 엄격히 관리해 나갈 예정입니다. 홈플레이트 충돌 방지 규정 신설. 경기 중 홈플레이트 접전 상황에서 선수들의 부상을 막기 위한 홈플레이트 충돌 방지 규정도 신설됐습니다. 주자는 의도적으로 포수와의 충돌을 일으켜선 안 되고 포수는 공 없이 주자의 주루를 막을 수 없다는 것을 골자로 하는데요. 스프링 캠프 연습 경기와 시범 경기를 통해 각 구단마다 바뀐 규정에 대한 적응 기간을 가졌습니다. 심판 합의 판정 확대. 이천십사 년 후반기부터 시행된 심판 합의 판정 제도가 확대됩니다. 기존 다섯 가지 항목이었던 합의 판정 대상에 타자의 파울과 헛스윙, 홈플레이트 충돌의 두 가지 항목이 추가됐는데요. 또한 최초 합의 판정의 번복 여부와 상관없이 두 번까지 신청할 수 있도록 기회도 확대했습니다. 대구, 고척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구장. 삼성 라이온즈와 넥센 히어로즈가 새로운 홈구장에서 새 시즌을 시작합니다. 시민야구장 시대를 마감한 삼성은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로, 목동 야구장을 써온 넥센은 고척 스카이돔으로 안방을 옮깁니다. 국내 최초의 팔각 다이아몬드 형태와 돔구장이라는 특색 있는 경기장이 개장하면서 야구를 즐기는 또 하나의 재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그 밖에도 한국 시리즈 중립 경기가 없어지고 공정하고 투명한 계약을 위해 규약이 개정되는 등 다각도의 변화를 준비한 이천십육 타이어뱅크 케이비오 리그. 팬 여러분의 많은 사랑 바랍니다.